안녕하십니까, 누비라헌터입니다. 오늘은 누비라호 육십 마력 선외기 엔진오일과 기어유를 교환을 하겠습니다. 올해 또 이십일 년도 즐거운 낚시를 하려면 필수죠. 자, 그럼 일단 오일을 먼저 갈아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자, 오일 게이지가 항상 숨어 있는데 오일 게이지 이렇게 찍어보면 아, 좀 지저분하죠. 그래도 생각보다 시커멓지는 않네. 자, 그리고 아, 오일 필터 교환할 거고, 그러면 자, 오일 주입구가 있고, 오일 주입구를 열고 깨끗이 빼서 이 안에 들어있는 오일을 먼저 빼겠습니다. 자, 복스 십사 밀리미터로 풀어주면 됩니다. 자, 최대한 기울기를, 자, 아이고. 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와. 자, 잘 두고 오일 받기가 불편하네. 벌써 이렇게 오일이 묻었습니다. 안에다가 그나마 이 고무장갑이라는, 고무장갑이라고 하나? 이거 끼고 끼워가지고 손에는 직접 다치는 않을 겁니다. 자, 잘 나오고 있고, 자, 거의 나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그 조금 나올 때 그때가 찌꺼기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가라앉은 그 찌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를 잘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새 엔진 오일을 좀 부어가지고 좀 씻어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넣은 엔진 오일이 나옵니다. 새로 넣은 엔진 오일, 깨끗한 엔진 오일 나오고 있어요. 찌꺼기 거의 빠진 것 같습니다. 그 바닥에 깔린 찌꺼기가 지금에서 나오기 시작하네요. 새 엔진 오일을 좀 넣어가지고 조금 더 빼보겠습니다. 아깝긴 한데 그래도 확실하게 찌꺼기를 빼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거의 빠진 것 같습니다. 순수 새 엔진 오일만 나오고 있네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자, 그러면 다시 볼트를 조여가지고 오일 구멍을 막겠습니다. 자, 렌치가 어디 갔냐. 조여주고 확인 사살 했습니다. 자, 새 엔진 오일 넣겠습니다. 자, 들어갔고 다시 육십 마력이 이, 삼 리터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 기억에. 한번 오일 게이지를 찍어가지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 삼 리터 들어간 것 같아요. 게이지를 찍어서, 자, 확실하게 게이지를 찍어서 여기 눈금 사이에 중간 정도를 위치하게 체크하겠습니다. 항상 이 게이지가 잘 안 보이더라고. 자, 보이시나요? 중간에 약간 더 위에 위치했는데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체크 완료. 자, 엔진 오일은 완료. 그리고 오일 캡을 닫고 아, 필터를 먼저 뺐어야 되는데, 자, 이제 오일 필터를 교환하겠습니다. 아따. 자, 짜증. 이게 복살처럼 어, 캡으로 되어 있는 그 오일 필터 렌치를 쓰면 좋은데, 아, 이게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없더라고. 잘 구하기 힘드네요. 이걸 어떻게 풀어봐야 되는데, 그게 있으면 편한데. 다 돌아갔습니다. 처음만 돌아가면 다 풀렸다고 봐야죠. 아이고, 아, 불편해 이게. 자, 풀렸습니다. 자, 새 오일 필터 야마하 정품. 해보고, 자, 오일 손상을 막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엔진 오일을 좀 발라주겠습니다. 이 오일 없이 오일을 안 발라준 상태에서 그냥 조여버리면 이 오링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여기는 지금 비닐, 비닐으로 포장되어 있고 여기에 오일 그리스 같은 게 발라져 있네요. 음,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발라져 있네. 조립을 하겠습니다. 새 걸로. 오일 필터는 그 힘있게 뭐 조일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만 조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됐습니다. 오일 필터까지 교체 완료했습니다. 기어오일을 교환하겠습니다. 상태에서 편하게 핸들을 돌려놓고 핸들을 돌려놓고 잘 안, 잘 안 보이네. 아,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볼트가 있고 위에도 볼트가 있어요. 여기 먼저 밑에 볼트를 푸른 다음에 기존에 들어있던 오일을 뺄 겁니다. 자, 자, 일자 드라이버로 돌려주면 빠집니다. 음, 자, 여기, 여기 보면 오일 가스켓이 있어요. 이게 마모되면 교환을 해줘야 돼요. 오일이 셀 수가 있으니까. 자, 일단 이거는 이렇게 해보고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위에를, 위에 볼트를 열어주면 저 오일이 쫙 나올 겁니다.
자, 아이고, 이게 문제야. 이게 꼭 이래요. 아, 참. Yes. 아, 됐습니다. 가스켓은 이게 새 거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건 그대로 쓰고 밑에 것만 교환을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오일 색깔이, 기어유 색깔이 괜찮네요. 깔끔한 것 같아. 아, 이게 저도 지금 발견한 건데, 오, 밑에 볼트하고 위에 볼트가 다르네요. 자, 이게 이렇게 생긴 아래에 위치한 그 기어유 오일, 그 볼트고요. 이렇게 일반 볼트처럼 생긴 게 위에 겁니다. 저도 지금 봤어요. 지금 알았네요. 다르네. 이게 밑에 거, 이게 위에 거. 오일 색깔이 이렇게 더럽지 않아요. 이 오일은 참 그 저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을 일 년에 한 번씩 갈고 기어 오일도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 갈았는데 기어유는 이 년에 한 번씩 갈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 판단이지만은 깨끗해요. 깨끗해. 자, 빠질 동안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펌프로 했는데 이거는 또 짜 올리는, 올리는 거네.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딱 빠지려나? 자, 딱 맞네. 오케이, 됐어. 어. 기어 오일이 전에 넣었던 거랑 색깔이 좀 틀리네요. 이건 노란색이고 저건 푸른색. 참 나오네. 올해 즐거움을 줄 누비라옵니다.
거의 나왔죠? 자, 새 오일을 넣겠습니다. 자, 구멍에 맞춰서 오일 주입은 이 밑에서 오일을 주입을 해서 위에 볼트로 이 오일이 나올 겁니다. 넣, 넣다 보면 그때까지 넣는 겁니다. 자, 쫙 올리면 밑에서부터 짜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자, 쭉쭉쭉쭉. 자, 어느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꽉 짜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짜겠습니다. 이제 공기가 나와서 다 된 것 같아요. 꽉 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나옵니다. 된 거예요. 하나가 딱 맞네. 이 상태에서 위에 볼트를 먼저 채우면 됩니다. 아까 그 확인했던 위에 볼트 이거를 체결을 해주고 해주고 다음에 아래 볼트 기름이 흐르겠죠? 자, 빼는 동시에 볼트를 채울 겁니다. 생각대로 위에 볼트를 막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오일이 쭈르르 흐르질 않아요. 위에서 막아줘 가지고 위에 볼트 채우고 밑에 볼트를 채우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기어 유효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뭐 어려운 게 없어요. 시간만 있으면 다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누비라호 야마하 육십 마력 엔진오일과 기어유 교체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브에 구리스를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제 트레일러는 금강 그 구리스 주입형 허브입니다. 그래서 구리스를 교체를 해줘야 돼요. 구리스 캡을 열고 구리스 보이시죠? 이거를 교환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그 구리스 허브 교환도 처음에는 장거리 갈 때마다 이렇게 교체, 어, 주입을 해주겠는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제 구리스는 해수용 전용 구리스인데 어, 이렇게 이 누수되는 데만 없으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에 보면 이 구리스 구찌가 있어요. 저도 몇 번 해먹었는데 이게 이 구리스 구찌 니뿔이죠, 니뿔. 구리스 구찌 니뿔이 있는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다 보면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리스 구찌는, 구찌 그 니뿔은 항상 여유분을, 여유분을 준비해 놓고, 어, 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꼭 부러지더라고. 자, 이 상태에서 새 구리스를 한번 펌핑해서 넣겠습니다. 들어간 거야, 안 들어간 거야? 어? 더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이 새 구리스를 넣으면 이 안에 구리스가 들어가면서 이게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여기까지. 근데 안 들어가네요. 막혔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구찌가 새는 건가?
이게 새는 것 같아. 이 구리스 구찌를 바꿔놓고 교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교체해왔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딱 빡빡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 자, 자, 들어갑니다. 이제 들어간다. 이렇게 새 구리스가 들어가면서 아까 그 캡이 바깥으로 밀려나와요. 이런, 이번에는 자, 나오죠? 됐습니다. 자, 흘러나온 거는 걷어주고, 자, 압력에 의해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캡 위치가 처음과 달리 저 안쪽에 있다가 여기 바깥쪽까지 밀려나왔습니다. 이 상태가 돼야 이 구리스가, 새 구리스가 주입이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끝이 닦아주고 캡을 씌워준 다음에 이게 밀려나오지 않도록 꽉 묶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구리스 누수, 구리스 누수되는 것도 없고 좋더라고요. 일 년 내내 까딱 없습니다. 마무리 해주고 됐습니다. 아까와 같이 구리스를 주입을 하겠습니다. 가위를 잘라주고 캡을 열어줍니다. 열어주면 이렇게 구리스가 있죠. 자, 걷어내고 새 구리스로 주입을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새 구리스는 들어가고, 자, 밀려 나오면서 전에 구리스가 나옵니다. 아슬아슬하다. 구리스가 딱 맞네. 다 나온 것 같아. 자, 아, 구리스가 아슬아슬했네요. 딱 맞았네, 아주 그냥. 자, 마무리 해주고, 겉에도 닦아주고, 그리고 캡을 닫겠습니다. 닦아야 이게 덜 빠질 것 같은데. 자, 꺼내고 캡을 이렇게 넣으면은 공기 압 때문에 들어가질 않죠. 가운데를 눌러서 공기를 빼주면서 넣으면 딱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타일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타일이 큰 거죠. 작은 타일이 아니라 큰 타일입니다. 타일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트레일러 허브 그리스 주입까지 마무리했습니다.